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1월 12일 월요일입니다.
1월 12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3년 만에 또 다시 뒷걸음질 한 한국의 1인당 GDP. 두 번째 제목은 광역지자체 통합, 기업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이 먼저.
1월 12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래지향 한일 관계 위해 1. 과거사 전향적 태도를. 두 번째 제목은 북 무인기 침투 정확한 조사 먼저 차근차근 대응해야. 세 번째 제목은 GDP 뒷걸음 대만에도 역전 구조 규제 개혁만이 처방책.
1월 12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 새 원내대표 공천 의혹 규명이 위기 극복 첫걸음이다. 두 번째 제목은 북 무인기 침투 주장, 북에 끌려가지 말고 냉정한 대응을.
1월 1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. K자형 성장은 중대 도전. 기업 비계야 극복할 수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여서 탈당 요구받은 김병기, 당적 대고 철저 수사받아야. 세 번째 제목은 한일 CEO, 저출산이 가장 심각. 양국 머리 맞대 정책 협력을.
1월 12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독기업 20년 만에 최다 파산, 반면교사로 삼아야. 두 번째 제목은 2% 성장, 목표, 노동, 교육개혁 없인 공연불.
1월 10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의 강력한 김병기 탈당 요구, 청와대 입장은 무엇인가? 두 번째 제목은 2% 성장 목표, 기업 친화적 환경 조성 않으면 어려울 것. 세 번째 제목은 강제경매 역대 최다, 정부의 주거 안정 대책은 무기력하기만.
1월 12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가 안보 인프라 가진 이지스 운용, 중자본의 매각 신중해야.
두 번째 제목은 갑질의 아파트 부정 당첨까지 이혜훈 장관 자격 상실했다.
1월 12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구조개혁 양극화 해소 없는 2% 성장은 속 빈 강정. 두 번째 제목은 무인기 파문 대응, 대북자 자세로 비춰선 안 된다.
1월 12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막판까지 국민 모독한 내란 재판. 두 번째 제목은 한일 정상회담, 이제 과거사도 풀 기회. 세 번째 제목은 무인기 의혹, 철저한 진상규명으로 신뢰회복을.
1월 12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작년 1인당 GDP 감소, 12년째 3만 달러대에 갇힌 한. 두 번째 제목은 여 원내대표 한병도, 혼란 수습, 야해 열린 자세, 말대로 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북으로 간 미확인 드론. 제발 막대 북 의도에 말리지 말라.
1월 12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볼썽사나운 윤측 재판 행태, 얻는 게 뭔가. 두 번째 제목은 12년째 소득 3만 달러 더 갇힌 만성 저성장국 한국. 세 번째 제목은 북 무인기 대통령실 앞 침투 때도 중대범죄, 라 했나.
1월 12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무인기의 북한 침공 논란 한반도 안보 위기 고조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시민이 건강한 도시가 살기 좋은 도시다.
1월 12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지역 소멸 부추기는 서울의 똘똘한 집 한 채 심리. 두 번째 제목은 강원 전략산업벤처펀드, 돈보다 중요한 건 성과.
1월 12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침대 재판으로 국민 부하 돋운 윤석열 결심 공판.
두 번째 제목은 북한 침투 무인기 소동, 진상 파악하고 재발 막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신뢰 민생개혁 과제하는 한병도 민주당 원내대표.
1월 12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, 무인기 침투, 일방 주장, 흔들림 없이 대응해야. 두 번째 제목은 5년 뒤 한의존 반도체망 변화, 초격차 기술이 살 길이다. 세 번째 제목은 경단녀 42.5% 임금 하락, 출생률 높일 수 있겠나.
1월 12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무인기 진상 철저 규명하되 북술책에 휘둘리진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전 국민 중계 내란 재판, 극우 선동장으로 만든 변호인들. 세 번째 제목은 김병기 사태, 자진탈당으로 끝날 문제 아니다.
1월 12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EU 남미 FTA 초읽기, 경제 영토 확장 머뭇대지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업종별 규제가 AI 산업 융합 가로막는다, 는 산업부 장관의 고언. 세 번째 제목은 한일 협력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, 일본 가는 이 대통령.
1월 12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잠재성장률 반등 방향은 맞지만 구조개혁 더 속도 내야. 두 번째 제목은 재판 정치화 사법부 조롱 끝에 연기된 윤구형. 세 번째 제목은 무인기 북 영공 침범, 상호 과민 반응 바람직하지 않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